오늘 팬오션 장중에 왜 이렇게 무너졌을까요? 차트의 흐름을 읽는 사람 차순이입니다. 제가 오늘 차트를 열어보고 솔직히 조금 놀랐어요. 왜냐면 단순히 급등 후 차익 실현이 아니거든요. 지금 숫자로만 보면 이 종목이 살아있는지 준비된 눌림목인지 정확하게 보여드릴 겁니다. 그리고 정말 강조하고 싶은 게 있어요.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오늘 자리에서 잘못 대응하면 지난 이 주간의 수익 한 번에 다 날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는 게 좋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 종목을 가져온 이유는 단 하나예요. 팬오션 같은 대형 운임주는 겉으로만 보기에는 변동성이 없어서 정말 쉬운 차트예요. 하지만 실제로는 패턴이 굉장히 명확합니다. 제가 지난 일 년 동안 팬오션을 계속 관찰하면서 이 종목은 정확하게 타점이 두 개밖에 없다는 걸 느꼈어요. 그리고 이 두 개의 타점만 제대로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단기든 스윙이든 눌림에서도 기회를 잡으실 수 있습니다. 이 기회 누가 잡으실 건가요? 여러분들 노후 자금, 목돈 이거 다 어디에 투자하실 거예요? 그냥 계좌에 묶어두실 건가요? 기왕 투자할 거 제대로 된 투자처에 투자하면 좋잖아요? 저는 저한테 투자란 이야기가 아니에요. 제대로 된 기업, 주식에 투자를 하면 모두 다 큰 돈을 벌 수 있어요. 이 기회는 아무나 잡는 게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기회를 잡기 위해서 그냥 차트 분석하고 공부하는 사람입니다. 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 돈 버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지난 이 일 기준 팬오션의 비디아이가 이천육백 포인트, 연초 칠백십 대비 무려 이백육십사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작년 대비하면 백 퍼센트가 상승한 거예요. 이건 마치 이 년 만에 최고점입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비디아이 상승을 끌어올린 원인이 단순히 철광석 물량 증가 같은 수준이 아니에요. 브라질 기니 신규 광산 프로젝트 가동했고요. 보크사이트 출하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항만 체선도 심화됐습니다. 케이프선 공급도 타이트가 됐어요. 즉 지금 운임 강세는 구조적이어야 정상입니다. 그래서 신한투자증권도 팬오션이 십이 개월 동안 선행이 영 점 사 배, 대한해운은 영 점 삼 배, 역사적 하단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은 굉장히 저평가예요. 근데 실적 반영이 늦었다? 이런 특징 때문에 오늘 같은 눌림이 있는 겁니다. 두 번째 뉴스는 정말 중요해요. 이제 해운업은 운송업이 아니고요. 탄소 데이터 산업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유가 탄소 해운업을 이유 이티에스에 넣었습니다. 모든 선박이 실제 운항 데이터 기반으로 탄소 배출량을 보고해야 돼요. 근데 문제는 뭐냐?
지금 대부분의 선박이 손글씨, 엑셀, 피디에프, 사진, 데이터 다 제각각이에요. 그래서 이런 보고서를 하나 만드는데도요, 이 개월에서 삼 개월씩이나 걸립니다. 이 비효율을 에이아이로 개발하는 기업이 등장했고 국내에서는 이미 팬오션 그리고 대한해운 포함 삼십여 개가 이걸 도입했습니다. 이 뜻은 뭘까요? 팬오션의 미래 가치는 단순 운임 사이클이 아니고요. 탄소에 대한 규제 대응, 데이터의 자동화, 이에스지의 수혜를 받을 수 있어요. 이 세 가지로 재평가 받을 가능성이 커졌다라는 거예요. 오늘 거래량이 급증했어요. 그리고 음봉이 삼 연타였죠? 그리고 눌림이 있었고 재매수가 실패했어요. 이 패턴이 나오면 백 퍼센트로 단타의 세력이 빠지는 자리예요. 그리고 여러분, 단타가 빠진 자리는 끝이 아니고요. 세력이 다시 잡아갈 공간을 만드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오늘 하락은 공포가 아니고요. 아래에서 다시 주워갈 자리를 만드는 움직임입니다. 지금 일봉을 보시면요. 지금 자리는 무너지는 자리가 아니에요. 그냥 이평선 회귀 구간이죠. 근데 개인들은 오일선이 깨지면 무조건 공포로 던져버립니다. 근데 세력들은 어떻게 투자할까요? 이걸 매수하는 기회라고 생각하겠죠. 그래서 오늘 중요한 자리는 딱 하나예요. 지금 자리 있죠. 지금 자리가 그대로 지켜진다. 그러면 전 반등이 그대로 살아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가격에서요. 사천사백오십 원 그리고 사천육백 원 이 순서대로 가면요. 저는 좀 지켜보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만약에 지금 이 구간 사천이백사십 원이 깨진다? 그러면 오늘 단타 하시는 분들은 그냥 손절 추천드릴게요. 틀린 자리는 인정을 하고요. 다음 기회를 보시는 게 맞아요. 잘못 대응을 한다면 여러분이 백 원이라도 버신 돈 그대로 날아갑니다. 주식시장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뭐죠? 리스크예요. 지금 비디아이가 유지가 되고 있는데 기관에 재유입이 나오면 저는 사천육백 원에서 사천팔백 원까지 이 자리는 열린다고 생각해요. 저는 정말 낙관적으로 보면 오늘 가격을 지지를 하고 기관들이 매수를 하면 사천팔백 원까지는 다시 반등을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렇게 횡보를 한다면 재료가 없으면 차트는 그냥 죽어버려요. 그리고 지금 개인 비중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때는 정말 추격 매수하시면 정말 위험합니다. 이런 유일한 기회는 눌림이에요. 여러분, 팬오션 같은 종목은요. 여기서 들어가도 돼? 지금 팔아야 돼? 이런 고민 때문에 손실이 매우 커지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타점, 지지, 저항 구간은요.
제가 하루 종일 데이터를 보면서 정해드리는 자리입니다. 내일 어떤 종목이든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해서 보내드릴게요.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위에 문자로 팬오션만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내일 아홉 시 전에 지지, 저항, 돌파자리 정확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증권사에서 긍정적인 리포트가 나왔어요. 어제 한국투자증권에서 팬오션에 대해서 매수 의견이 나왔습니다. 목표 주가가 얼마였을까요? 오천육백 원이었어요. 올해 기준으로요, 배당 수익률이 운송업종 내에서 가장 높게 평가되고 있어요. 정말 매력적이죠? 근데 이런 정보들 개인이 알기에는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거 누가 도와주냐? 공일공 오육사사 육오오육 여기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그때그때 중요한 레포트, 자료 그때그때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